네, 비상계엄 사태 당시 국회에 투입됐던 제칠공칠 부대 특임단장이 오늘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칠공칠 부대원들은 모두 김용현 전 국방장관에게 이용당한 것이라며 책임을 지겠다고 말했는데요. 어, 오늘 오전에 여덟 시 반부터 국방부 앞 전쟁기념관 앞에서 기자회견은 열렸습니다. 비상계엄 상황 전 상황에 대해서 현장 지휘관이 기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계엄 당시에 국회에 투입됐던 특수전사령부의 김현태 대령은 칠공칠 특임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또한 어떠한 법적 책임이 따르더라도 모두 자신이 책임을 지겠다면서 부대원들은 죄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자신이 부대원들에게 국회 출동을 지시했다고도 밝혔습니다. 당시에 국회의원들 백오십 명이 넘게 모이면 안 된다는 지시가 있었다고 전했는데요. 국회의당에, 국회의사당에 난입한 백구십칠 명의 대원들이 현장, 백구십칠 명의 대원들의 현장 지휘관도 본인이라면서 국가와 국민들을 위해서 부대원들은 청춘을 바치는 아들, 딸들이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리고 국회 국방위원회에 출석해서 모든 진실을 말하고 싶었지만 기회가 없어서 기자회견을 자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자신이 부대원들을 사지로 몬 무책임한 지휘관이라면서 부대원들을 용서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또한 군인으로서 잘못에 대한 책임을 다하고 스스로 군을 떠날 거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뉴스 송금환입니다.